안녕하세요. 플레이 해볼 게임은 팡팡입니다. 반가운 게임이죠. 이 게임은 오락실에서 플레이도 많이 해보고 구경도 많이 해보고 보글보글 다음으로 오락실 국민 게임으로 모두 알고 계세요. 팡팡은 천구백팔십구 년도 미첼이라는 게임 회사에서 제작을 했어요. 전 세계를 떠돌아 다니면서 팡팡을 즐긴다. 이게 게임의 목적이에요. 자, 요렇게 풍선인데 조금 조금씩 쪼개 가면서 다 없애야 돼요, 풍선을. 요렇게 하나 남았죠. 자, 드래곤볼이랑 좀 비슷해요, 이 캐릭터 이미지가. 근데 드래곤볼 작가가 이거 디자인에 참여했다는 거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미스터리입니다. 자, 지금은 일본 후지산인데 스테이지가 세 개씩 이동할 때마다 세 개가 바뀝니다. 맵이 바뀌어요. 이 게임의 장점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 공격 버튼, 총알 쏘는 거. 이게 순발력이 좋아야 되고 미리 예측을 해야 되는 사고력, 이런 게 좋아집니다. 자, 여기는 중국이에요. 중국 계림이라는 곳이고, 이렇게 시계를 먹으면 멈춰요. 그리고 지금 와이어 먹었죠. 와이어. 더블 와이어. 작살 두 개. 저는 이게 풍선인지는 몰랐어요. 구슬인 줄 알았지. 그래서 이제 이 구슬에 닿으면은 죽잖아요. 뭐 죽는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게임이 끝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구슬에 닿으면은 캐릭터가 날아가니까 난 당연히 구슬인 줄 알았지. 무거운 구슬. 근데 이게 풍선이라고 생각은 꿈에도 몰랐어요.
또 이 게임 음악이 제일 좋아요. 팡팡 시리즈 중에서. 시리즈가 총 다섯 개인가 있는데 최고 인기 많았던 시리즈는 원이랑 투가 인기 많았지. super pang! 이거 인기 많았어요. 그거랑 이거. 자, 여기는 태국 에머랄드 사원. 여기 배경이 스트리트 파이터 투 그 끝판 그 장군 있잖아요. 바이슨인가 베간가 거기랑 많이 비슷해요. 이렇게 사원 같은 거 보이고 지붕 같은 게 똑같네. 이제 다음 보너스는 이십만 점. 십만 점만 더 얻으면 얻을 수 있고, 또 중간에 바람개비 먹으면 또 한 마리 주죠. 총이 제일로 좋아, 이 게임은 총. 공속이 빠르잖아, 총이. 또 제일 조심해야 될 아이템, 폭탄. 폭탄은 그냥 이 구슬이 다 쪼개져 버리니까 계획이 없는 일이 생기죠. 느닷없이. 아이고, 위험할 뻔했다. 그리고 이 인용 할 때 제일 단합이 안 되는 게임이 팡팡이에요. 중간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해당 스테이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그래서 싸움도 많이 나죠. 오, 폭탄. 아, 보호막 있어서 다행이네, 그나마. 위험한 상황. 진짜 뜬금없이 이렇게 쪼개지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자, 여기는 캄보디아예요. 앙코르 와트라는 지역입니다. 여기도 사원 같아 보여요. 이 게임은 이제 커플끼리 하기 좋지. 어? 옛날에 이제, 어, 애인이랑 데이트할 때 극장 같은 거 이제 표 예매해놓고 이제 미리 가 있다가 시간 없을 때, 아니, 시간 좀 남을 때 이제 극장에 이런 거 있잖아요. 오락실. 그때 이런 팡팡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거 아니면 틀린 그림 찾기. 다 추억이네.
저는 이제 오락실에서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그 게임 오프닝 소리 있잖아요. 슈퍼팡! 이 소리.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니었어. 그건 투잖아요. 그니까 이게 더 오래된 거지, 이 게임이. 자, 여기는 오스트레일리아 에어즈록이라는 지역이에요. 지금 쓰고 있는 아이템은 파워 와이어예요. 천정에 달라붙습니다. 고정이 되고 한번 붙으면 바로 없어지진 않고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없어져요. 그리고 한번 이제 구슬에 닿으면 바로 없어지는데 이게 좁은 지역일 때 이제 공간이 안 나올 때 이 파워 와이어로 시간을 벌 수 있어요. 일반 그 와이어 있어요. 이건 지금 자 지금 먹은 거는 더블 와이어 두 개씩 쓸 수 있는데 이건 천장에 고정이 안 돼요. 대신 두 발씩 나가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아요. 제일 무난해요 이게. 그리고 총이야 뭐 말로 할 것도 없고 총은 공속이 빠르다. 그리고 움직이면서 빨리빨리 쏠 수가 있죠. 자, 보너스 한 마리. 어! 다이너마이트 조심, 다이너마이트 조심. 먹으면 안 돼. 양쪽에 있네. 그리고 지금 먹은 거는 뭐 기본 와이어 한 발짜리 작살이라고 하죠. 작살. 다이너마이트 그래 들어와. 보호막 깨지고 약간의 무적을 이용해서 비사이로 마카 플레이. 샥 샤샤 싹. 이 정도는 해줘야 팡팡을 즐길 수 있다. 어? <laughs> 여기 배경은 다들 아시죠? 유명한 사원이야. 인도의 타지마할입니다. 저 옛날에 이거 레고로 있었어요. 타지마할.
점점 스테이지가 이제 올라갈수록 동물들이나 생물들이 방해를 해요. 요렇게 꽃게가 보호막을 깨거나 새들이 와가지고 기절시킨다든가 막 이런 게 있어요. 잠깐 여기에도 악어 나왔나? 악어 같은 경우는 막 이 구슬을 다 깨거든. 쪼개가지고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슈퍼 패미콤 판에는 펭귄도 나왔지. 그 중에 새가 제일 위험하지. 몸에 닿으면은 와이어 이거 발사가 안 되니까 바로 죽을 수 있죠. 지금 나오는 노래가 나치 이거. 아이폰 처음 나올 때 스티브 잡스가 광고했던 그 아이폰 노래 같아요. 팡팡이 음악 괜찮아. 일탄 진짜. 자, 여기는 러시아네. 레닌 그리드. 여기는 얼음 발판입니다. 약간 미끌미끌해요. 이 게임은 스테이지가 총 오십 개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스테이지 세 개 깨면은 다른 나라로 넘어가는데 마지막은 사십구, 오십 스테이지는 하나로 이어져 있다. 그 두 개만. 그리고는 다 세 개씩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위에 타임이 있는데 오십 초 미만으로 내려가면은 막 긴장된 음악으로 바뀌죠. 빨리빨리 깨라. 어? 뭐하고 있냐? 이렇게 깨알 같은 디테일이 있죠. 연출이. 뭐 깨알 같진 않지. 더 급하게 만들지. 어? 저기 보이는 동상이 그 아까 말했던 러시아 장군인가 봐요. 레닌 그리드? 한국은 없어 여기에. 만약 한국 배경이 나오면은 광화문 나오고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딱 서있지 않을까. 멋있다 생각만 해도.
근데 천구백팔십구 년은 거의 뭐 한국이 게임 불모지죠. 거의 뭐 오락실도 이제 막 생겼을 때고, 또 그때 당시는 지능개발원이라고 이렇게 포장을 해야 이제 아이들이 오락실을 가도 부모님들이 뭐라 안 했지. 아, 지능개발에 좋은 데인가 보다 하고. 지금 여기 나라는 뒤에 건물만 봐도 딱 어딘지 알죠? 마하리 바게트. <laughs> 작년에 올림픽도 했잖아요. Hot place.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갑니다. 뒤에 보이는 건물 이름은 일 번 에펠탑, 이 번 자유의 여신상, 삼 번 개선문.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추첨 세 분을 통해서 그 선물은 <laughs> 없고요. 그 뭐야, 어, 게임 플레이 추천 받습니다. 나 이거 해달라. 어, 선착순 세 분을 통해서 이제 게임 플레이 원하시는 거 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쉬운 게 아니야. 게임 없으면 돈 주고 사야지. 또, 어, 뭐야. 또, 어, 컴퓨터, 어, 피씨를 또, 어, 찾아봐야지. 게임 연습도 해봐야지. 이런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진짜 이 게임 플레이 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또 격투 게임 같은 경우 힘든 게 뭐냐. 저는 이 패드로 하기 때문에 이 게임 플레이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난이도가 확 올라가죠. 조이스틱이 없고 패드로 하게 되면은 또 그런 애로사항들이 있어요. 여기는 비틀즈의 나라, 영국 신사의 도시이기도 해요. 그리고 프리미어 리거 손흥민이 여기에 살고 있어요. 지금 토트넘이 말이 아니야 지금. 손흥민 방출설까지 나온다는데 빨리 계약 기간이 끝나서 토트넘을 좀 탈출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와, 밤 되니까 저 타워 브릿지랑 시계탑이 잘 보이네. 옛날에 이제 막 이 게임 할 때는 여기가 뭐 세계 어느 나라인지 모르고 그냥 하잖아요. 이 풍선 피하기 바빴지. 여기가 뭐 영국이고 뭐 중국 만리장성이네 이런 걸 어떻게 알고 게임을 해? 또 혹시 엄마가 나 찾으러 오나 막 뒤에 보고 정신 없었지. 오, 여긴 안다. 여기는 스페인 바르셀로나. 응? 저 뒤에 보이는 게 그거잖아. 그 건축 양식, 바로크 양식 그 건물 아냐? 엄청 유명하지 저기가. 성당이잖아. 잠깐만, 지금 꽤 왔어요. 지금 몇 탄이냐 지금. 아, 여기 써있네. 바르셀로나라고. 게임에도. 저 게임 보고 얘기한 게 아니고 진짜 저 뒤에 있는 건물 보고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거 보고 안 거예요. 바로크 양식. 어? 아, 저 가우디다, 가우디. 맞아, 맞아. 가우디 성당. 딱 기억나네. 바르셀로나 하면 메시가 생각나지. 진짜. 지금 몇 탄이야? 지금 이십구 탄인가? 꽤 왔네. 아, 이십구 탄. 아우, 무섭다. 폭탄. 그래도 보호막 이렇게 때마침 잘 나와줘요. 여기는 아테네. 저게 그리스 신전인가? 이제 그리스 신전이 게임에 많이 나오는 그런 배경 중에 하나예요. 그 남코의 인기 게임 철권 투에서도 니나 배경이 그리스일 거야, 저기 신전. 또 옛날에 포카리 스웨트 광고에도 이제 그 그리스 거기 많이 나오잖아요. 하얀 그 건물. 거기도 유명한데 이름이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다음 보너스 점수가 구백만 점? 와, 높다. 지금 내가 백삼십삼만 점인가 되고, 지금 스테이지가 서른세 판, 막판이 오십이니까 거의 한 십 분에 칠 왔나? <laughs> 불가능한 점수예요. 구백만 점은. 뭐 내가 계산을 잘못한 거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어려운 점수다. 지금 안 죽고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잘하고 있는 거예요. 부엉이 저리가. 이 게임이 또 여러 그 콘솔로 이식이 많이 됐어요. 피씨 엔진, 슈퍼 패미콤, 뭐 메가드라이브, 그리고 옛날에 그 도스? 이런 걸로도 아마 이식이 다 됐을 거예요. 용량이 뭐 그렇게 크진 않잖아, 이게 게임이. 패미컴만 빼고 다 있었을걸요? 근데 패미컴은 이제 뭐 짝퉁 게임으로 이식이 됐던 걸로 기억나요. 어? 근데 이 노래가 또 나오네? 스티브 잡스 애플? 그 광고 노래가 또 나와? 아, 이게 중복이 어느 정도 있나 보다. 이 노래가 어디서 나왔더라? 그게, 아, 인도 타지말에서 이 노래가 나왔었지. 이게 스테이지도 많고 여러 나라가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중복이 있나 봐요. 그래도 뭐 한 가지 음악만 나오는 것보다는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니까 상관없어요. 자, 여기는 저 뒤에 보이는 게 피라미드네. 피라미드. 이집트. 이집트 하면은 저는 생각나는 거는 피라미드랑 미이라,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축구선수 살라가 생각나요. 리버풀. 우리나라로 따지면 손흥민급이지. 근데 살라가 더 대단한 거는 이집트라는 그 나라가 축구로 유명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이집트 출신이 프리미어리그 왕을 하고 있으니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물이 그냥 터져버린 거죠. 아무튼 대단한 인물이요. 자, 벌써 케냐까지 왔네.
저기 뒤에 보이는 산은 뭔지 모르겠다. 아마 유명한 관광지 산일 거예요. 어, 케이크. 야, 구백만 점은 진짜 말도 안 된다. 구백만 점 하려면은 뭐 시간 안에 빨리 깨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저 동물 같은 거 다 잡아야 되고, 그냥 로보트처럼 플레이해야 되는 점수 같아요. 팡팡에서는 이 총이 제일 좋아요. 이 총 이름은 정확한 명칭 발칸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는 뉴욕이네. 자유의 여신상. 뉴욕 하면은 타임스퀘어가 생각납니다. 저 자유 여신상도 게임에서 많이 나오지. 진짜 닌자 거북이, 스파이더맨, 또 지티에이, 또 철권 투에서 폴, 거기 배경으로도 많이 나오고, 또 옛날에 그 레트로 게임 중에 방구차였나? 뭐 자동차 게임에서도 이렇게 자유 여신상이 나온다. 지금 상황이 조금 복잡하죠? 공간이 좁아요. 저 구슬이. 이럴 때는 후다닥 치고 빠져야 돼요. 요렇게 지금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저기 조그만하게 틈새로 막 구슬들이 들어와요. 시간 이때 가서 후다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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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는 마야 유적 유카탄 반도라는 곳이에요. 마야 유적은 예전에 자연농원인가 에버랜드 거기에서 어트랙션으로 그 타는 놀이기구 있었던 것 같아요. 케이크 하나 먹어주고. 어휴, 빨라 빨라 빨라. 어휴 어휴 어휴. 이십삼만 점.
아직도 구십만 점. 지금 이 탱탱볼 보니까 예전에 초등학교 때 갖고 놀던 얌체볼이라고 있잖아요. 그 고무공 이렇게 탁탁 튀겨가지고 막 천장에 막 부딪히게 하고, 불량 장난감, 그게 생각나네. 탱탱볼. 자, 여기는 남극 대륙. 아, 근데 여기 팡팡 일 탄은 악어 안 나온다. 이 탄부터 나오는 게 슈퍼팡, 거기서부터 이제 나오나봐요. 지금 스테이지 거의 끝에 왔는데 안 나오네, 악어가. 안타리티카라고 써있네요. 남극 대륙. 자, 이제 스테이지 네 개 남았어. 이제 여기까지만 남극이고 그 다음 판부터는 다른 곳으로 바뀌어요. 보호막. 보호막이 바로 깨졌네. 여기서 총이 나와주면 딱 좋은데, 얼음 깰 때 빨리빨리 깰 수 있는데 약간 느리죠, 공속이. 오, 아, 위험했다 방금. 보호막. 은근히 보호막이랑 시계 잘 나와요. 그거 안 나왔으면은 게임이 어렵지. 자, 마지막 도시 아이슬란드. 여기서 폭탄 나와요. 깨지면서 바로 보호막 먹어주고, 보호막 깨지면 무적을 이용해서 빨리빨리 빨리 비사이로 마카 플레이. 자, 이렇게 당황하지 않고. 아, 총이 처음에 나왔으면 좀 편하게 하잖아. 이제 대망의 마지막 스테이지 오십 판. 지금 천장에 놨죠. 어차피 보호막 한번 깨지고 이 무적을 이용해서 침착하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와이어를, 자, 더블 와이어.
어휴, 어? 이제까지 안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죽으면은 좀 아쉽지. 어? 자, 깼다. 자, 이렇게 해서 엔딩입니다. 주인공이 멋지게 세계 일주 팡팡 플레이를 끝냈어요. 요렇게 파트너와 지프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서 시원한 맥주 한 잔에 감자튀김 먹으러 가는 거지. 여기는 아이슬란드. 나는 지금 집으로 가고 있다. Enjoy the sunset over the South Pacific. 태양을 등지고 나는 이 모험을 즐기고 있다. 퍼시픽. 모험. 음, 아우, 멋져요. 옛날 게임이지만 이렇게 엔딩까지 넣어주고 음악도 신나고, 야, 진짜 게임 잘 만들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팡팡 게임 플레이를 재미있게 즐겨봤습니다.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정말 재밌게 했고요. 또 제가 이 게임을 예전에 했지만은 또 이 게임을 이제 최근 연습을 또 많이 했죠. 이 손가락을 좀 풀어줘야 게임 플레이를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다시 옛날 감이 왔어요. 그러면 팡팡 게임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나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